자, 76번 가겠습니다. 자, 수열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an이 이와 같이 사이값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an-2가 2가 되도록 하는 p값을 구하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얘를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루트에 n제곱 플러스 pn 플러스 1에 마이너스 n을 하겠지. 그리고 an-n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루트에 n제곱 플러스 pn 플러스 4 마이너스 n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어차피 이쪽과 이쪽이 만약에 얘가 다르다면 <laughs> 그지? 2로 수렴한다는 말은 얘가 딱 수렴한다는 말이죠. 특정한 값으로 가면은 얘가 샌드위치가 되기 때문에 얘네 둘도 똑같이 2로 갈 거란 말이에요. 얘도 2고 얘도 2고 얘도 2라는 말이 되는 거죠. 그죠? 왜냐하면 limit 얘를 붙였을 때 얘가 2로 간다는 말은 얘를 limit 붙여도 되고 얘를 limit 붙였을 때도 다 2로 간다는 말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한쪽만 풀면 됩니다. 양쪽을 다 풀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왼쪽만 선생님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유리화를 하게 되면 자, n제곱 플러스 pn에 플러스 1에 마이너스 n제곱이 되고, 자, 분모에는 얘가 내려오겠지. 루트에 n제곱 플러스 pn에 플러스 1에 자, 플러스 n이 되고, 자, 얘가 자, 얘 그럼 n제곱 n제곱 없어지고 limit의 n을 무한대로 취했을 때 얘가 얼마가 된다? 2가 된다 이 말이잖아. 그쵸? 자, 그러면 최고차항 입장에서 한번 볼게요. 자, 여기에 n제곱 분자 분모를 최고차항인 n으로 나누겠지. 그치? 분모의 최고차항인 n으로 나누면 루트 안에서는 물론 n제곱으로 나눠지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계수만 한번 갖고 와 보겠습니다. 밑에는 루트 1이 올 거고 얘는 1이 될 거고 위에는 p가 되겠지. 나머지는 다 0이 되니까. 자, 얘가 2가 되는데 얘는 어차피 2잖아요. 그럼 2분의 p가 2가 되는 거니까 p는 얼마가 된다? 4가 된다. 그죠? 자, 그래서 얘가 4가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그 샌드위치는 양쪽 다 이렇게 같은 값으로 가야 됩니다. 그쵸? 중간에가 얘가 간다는 거는 좌측이든 우측이든 다 같은 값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한쪽만 이제 보기에 따라서 지금은 둘 다 비슷한 형태로 이렇게 좀 보기 풀기에 편하게 돼 있잖아요. 루트로 똑같이. 근데 다른 거는 한쪽은 로그 함수로 돼 있고 한쪽은 지수 함수꼴로 돼 있다든지 아니면은 다른 사인 함수, 코사인 함수, 삼각함수로 돼 있다든지 이렇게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니까 그럴 때는 샌드위치를 이용한다면 한쪽에 자기가 조금 풀기 좋은 쪽으로 푸는 게 조금 유리하겠죠. 자, 이상입니다.